바보와 나눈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요. 자, 천국과 지옥. 예. 천국과 지옥 51번입니다. 예. 천국과 지옥. 린님, 천국이 있습니까?
네? 아, 천국과 지옥을 그렇게 딱 이분화시켜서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교회에 갔을 때 교회에 안 나오면 <laughs> 지옥을 가고 하느님 말씀대로 안 따르면 지옥을 가고 이런 얘기를 많이 이제 들었는데요. 그거를 천국과 지옥 이렇게 이분화시키지 말고 그거는 제 마음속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내가 해피하고 너무 좋다면 그게 천국이고요. 제가 지금 마음이 너무 슬프고 너무 힘들어요. 그건 지옥이 아닐까요? 그거를 죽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아, 천국에는 가면 꽃이 많고, 뭐 천사들이 날아다니고, 그 다음에 좋은 뭐 과일들이 너무 많고, 그 다음에 향이 너무 좋고, 이런 거를 너무 많이 주입을 시켜줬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죽음 뭐 그런 게 나타날 걸로 생각을 하고요. 지옥은 뭐 불이다, 뭐 너무 뭐 더러운 곳이 많고 서로 싸우고 막 너무 전쟁터 같다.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줬기 때문에 꼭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저도 죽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천국과 지옥은 제 마음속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현재의 마음이 굉장히 기쁘다고 해피하다고 생각하면 천국이고요. 힘들면 지옥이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살면서 천국과 지옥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네. 글쎄 제가 아주 많은 삶을 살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가 이게 지옥이야, 이게 뭐 천국이야라고 말을 할 수 없지만 제가 너무 학교 다닐 때 뭐 시험 기간에 공부를 너무 많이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대학 들어갈 때 이거 만약에 힘들어. 그러면 그게 지옥일 거고 그다음에 또 내가 지금 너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떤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게 천국이야라고 느낄 수 있는 거겠죠? 그거는 제 나름대로의 어떤 글쎄 느끼기에 따라 틀려지지 않을까요?
한 공간에 있고 거의 비슷한 환경에 있는 두 사람이 한 사람은 그 공간이 천국일 수도 있고 어떤 한 사람은 그 공간이 지옥일 수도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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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마음먹기 나름이잖아요. 어른들이 맨날 말하는, 어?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컵에 물이 요것밖에 안 남았어.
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행복은 내가 만드는 거고, 지옥도 천국도 자기 자신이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제 마음에 따라서, 틀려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 여기 바보 놀이터는 천국 같아요? 지옥 같아요?
천국이요. 이쁨 받으려고요.
<laughs> 귀엽습니다, 린님.
네.
아, 오늘 특별 게스트로서 아주 많은 활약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만약에 천국만 있다면 천국이 아름다울까요?
네. 만약에 이거는 그냥 우주의 어떤 우주의 이치라고 해야 되나요?
기억이요?
음과 양 이런 게 항상 공존해야 되는데 만약에 천국만 있다면 그게 천국이라고 느껴질 수 절대 없을 거예요. 지옥이라는 게 상대적으로 있다고 생각하니까 여기가 천국이구나라고 느끼는 거지. 그게 어떻게 천국만 있다면 어떤 비교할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 다 똑같이 다 사는데 그게 과연 천국이라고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인재님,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천국과 지옥이 있어야지 서로의 존재를 알 수 있는데요.
예.
천국이 먼저 생겼을까요? 지옥이 먼저 생겼을까요? 이인재님이 만약에 그 둘 중에서 그거를 창시할 수 있는 창조자라고 하면 천국과 지옥 중에서 어느 걸 먼저 만들었겠습니까?
천국입니다.
천국을 먼저. 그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에덴 동산이 그럼 천국이었나요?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항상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laughs> 꼭 2절까지만 가면은.
네. 잘 정리해졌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경호님 지옥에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닙니까?
저승
요새 해피하십니까?
요즘 살짝 괴롭습니다.
네.
마음이 아픕니다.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그죠?
한 소절 불러주세요.
자, 근데 진짜 이경호님을 보고 있으면요, 옆에서 보고 있으면 짠합니다. 요새 법적인 송사가 한두 개가 아니에 걸려 있어서.
아, 아, 아이고야.
아,
근데 한국에서 지옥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입시 지옥이에요.
입시지요.
그거 좀 맞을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은 입시 지옥에서 애들을 구출해내는 게 저의
네.
시월드도 지옥이라고 하던데.
일이에요.
시월드.
시월드.
네.
시월드?
네, 입시지옥만큼은 할만한
예, 시집.
아, 아, 아.
시집 가신 분들은
네, 그리고
바뀌어야 돼.
화내는 마누라가 있는 집.
어, 거기에 바가지까지 긁고.
진짜 집에 들어가기 싫죠. 거기가 지옥이죠. 바가지까지 긁으면.
음,
그래서 오늘 <laughs> 결국은 또, 아, 이거 이러면 또 나 이제 도대체 집에 무슨 <laughs> 아, 저는 행복합니다. 네, 우리 와이프 사랑스럽고요. 존경합니다.
좀.
여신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를. 네, 우리 와이프가 AB형인데요. 린님, 네, 혈액형이, 예.
네? 네.
사생활 보호 때문에, 예, A 플러스 B가 아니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와이프랑 많이 닮으셨네요. 네. <laughs> 어쨌든 <laughs>
잘 되신 거예요?
천국과 지옥. 여러분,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긴 1m짜리 숟가락이 있고,
어,
네.
네, 그거 아시죠?
네.
예.
모르겠는데. 처음 들어봐요.
그 상에는 엄청난 그냥 먹을 것들이 쌓여 있어요.
음,
대신 조건은 하나예요. 그 숟가락으로만 먹어야 돼요.
음,
그래서 1m가 아니고 2m, 2m.
2미터.
예.
먹기 힘들겠다.
본인이 본인이 입에다가 넣으려고 하면요, 하나 탕털도 못 먹습니다. 근데 되게 간단해요.
음,
어떻게 퍼주면 되죠?
서로?
상대방.
아, 그때는요?
예.
입으로 그냥 갖다 대요.
이경호님, 그 실례를 한번 들어주시죠. 위에를 빼야 됩니다.
이렇게
예, 그게 그 긴 숟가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따단.
한번 쫙 펼쳐보시죠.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 오,
오, 예. 자, 그걸로 하나, 비엔나 소세지를 하나 찍어서 먹는 신용을 한번 해보시죠, 본인이.
먹여주고. 음, 음.
어?
되게 되게 팔 길다.
먹어지겠네? <laughs> 먹어지겠는데?
아, 1m밖에 안 돼서.
팔이,
2m가 돼야 되는데.
<laughs> 팔이 엄청 깁니다.
팔 길다.
이런 변수는 또, 예, 어찌됐든 상대방을 먹어주면 엄청나게 빨리 서로 배부르게 먹을 수가 있겠죠? 예, 바로 그겁니다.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
음,
예? 자기 입에만 넣으려고 하면요, 진짜 괴롭고 서로 경쟁해야 되고 다퉈야 되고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서로를 이렇게 먹여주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려고 하다 보면 그곳이 천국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서 서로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오늘 천국과 지옥이라는 주제로 이렇게 집단 지성을 발휘해 주신 네 분의 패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빠이 짜이짠.
이제.